그런데 정상에 다다를수록 몸이 천근만근. 앞이 잘안 보이는데 잘 가고 있는 거겠죠? Uh, hello. h e l 아아 Are you okay? Yes. Oh, oh, oh my god. Oh my god. Yes, uh, 뭐야? 와, 저게 말이 돼요? 영하 한십도 정도 된다고 들었는데 옷을 벗고 가고 있어요. 놀라서 경황이 없었는데 어느덧 정상이 코앞입니다. 우와. 정상에 다다르자 바람이 더욱 거센데요. 우와. 출발부터 장장 5 시간이 걸린 산행. 아쉽게도 기대했던 풍경은 보이지 않습니다. 와! Here, right? 와! 이제 도착했습니다. 와! 이거 마치 UFO 모양인데요. 와! 우주에 눈이 가득 쌓인 것 같아요. 여기 UFO까지 있으니까 그냥 온 세상이 우주 그리고 눈 같아요. 사람 같은데? <laughs> oh my gosh! Okay? 이렇까 oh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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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무겁게 들고 가던 게 이거였나 봅니다. 제가 지금 보고 있는 게 실화 맞죠? 정말 입이 다물어지지 않습니다. <laughs> 내쳐있는 땀도 바로 얼려버릴 만큼 혹독한 추위... 보는 제가 더 추운데요. 힘이 닿을 것 같은데요. 도대체 이분은 왜 이러는 걸까요?

1 0년째해온훈련 방식이라며 춥지도 않은지 이야기를 한창 정말 대단합니다. 마테우스 씨는 아무렇지 않은 듯한데 저는 아직 얼떨떨하네요. 일찍 찾아오는 폴란드의 겨울밤. 풍경은 다음을 기약하고 빨리 내려가야 합니다. 저 서둘러야 돼요. 진짜 깜깜해지기 시작했어요. 아.